양자야, 술 먹자.
아, 날씨는 진짜 좋은데 덥다. 너무 덥다. 원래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오후에 호우주의보라고 했거든요. 근데 오후 되니까 지금 폭염주의보가 됐어. 요즘 날씨 왜 이러니? 어? 기상청 왜 이렇게 못 맞히니? 오늘은 너무 더우니까 뭐 멀리 안 나가고 그냥 집 앞에서 그냥 시원한 데 가서 시원한 거 먹으러 갈게요. 사장님, 저 그럼 물회 밥이랑 막걸리도 한 병 주세요. 지금 장마 시작이라고 거의 뭐 일주일 내내 거의 비 온다 그랬는데 비 안 오는 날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요즘은 참 이게 기상청도 맞추기가 어렵나 봐, 날씨 예보를. 일단 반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의 미역국. 이게 물에 밥이라서 어, 이게 만 오천 원에서 이게 밥까지 나오네. 말아, 말아 먹으면 되나 봐요. 소면은, 소면까지 바라면은 난 좀 아니지? 없겠지? 음, 없지. 어, 있나? 아, 무채랑 파채였어. 시원하게 올 여름 첫 물회 나의 위장 개시. 아, 아니야. 막걸리부터 가겠습니다. 아, 여기 보쌈도 파는데 횟집인데? 어, 뭐야. 방심했다, 씨. 죄송합니다. 방심했어. 일단 먹고 닦을게요. 치어스. 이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막 물이 되게 많은 게 아니라 포항식처럼 이렇게 살얼, 살얼음로만 된 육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 시원하다. 그냥 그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맛 있잖아요. 물의 그 새콤함. 일단 여기가 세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사십 분밖에 안 남았어. 그 안에 클리어 해줘야 돼. 음. 사장님, 혹시 여기에 소면 추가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예, 하나 추가해 주세요. 오, 되는구나.
아, 시원하고 시원하고 여기에 뜨뜻한 거 한번 들어가줘야지. 온탕 냉탕 와리가리. 그 바로 옆에 수족관이 있어서 나 지금 여기 을왕리 온 거 같아 지금. 살얼음이 녹기 전에, 원래 알죠 여러분, 물회. 포항 물회의 원조, 물회의 원조는 물이 없는 거. 포항에 가면 포항 물회의 원조는 물이 없어요. 거기는 그냥 약간은 비빔, 뭐라고 해야 되나, 막회? 회무침? 뭐 그런 느낌으로 나와요. 거기에 자기가 취향에 맞게 그냥 생수를 부어서 먹는. 반찬이 맛있으니까 좋다. 우리 같은 술쟁이들은 또 이게 반찬이 아니잖아. 이게 다 하나하나 안주잖아. 안주가 지금 몇 개야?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잡아당겨야지. Cheers. 아, 여기는 진짜 집이랑 너무 가까워서 도보로 한 십 분 거리? 여기가 바로 신답역이거든요. 신답역 사거리인데 이 신답역 밑에 항상 제가 러닝하는 그 청계천이에요. 한번 지나다니면서 어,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와야지 와야지 하는데 또 이렇게 또 혼술로 또 이렇게 촬영으로 오게 돼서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우, 어우, 나이 먹었나? 이제 좀 차가운 거 먹으면 이가 시리더라고요. 특히 요즘 꽝꽝 언 그 하드 있잖아. 옛날 하드 막 비비비, 캔디바 요런 거 꽝꽝 언 거, 그거 딱 꽝꽝 얼었을 때 먹으면 그 입술 붓는 거 알죠? 그런 거 딱 깨물면 어, 이가 시려 막. 건더기를 좀 먹어야지 소면을 늘 자리를, 공간을 줘야 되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슈. 촉촉하네, 촉촉해. 그래, 소면은 이래야 돼. 가끔 딴 데 보면 어느 그냥 그런 데 보면은 소면 삶아놔가지고 약간 메마른데 들었을 때 막 뭉탱이로 잡히는 데 있잖아. 바로 삶아서 주시거든. 요래야지 좋아. 일단 두 덩이만 넣고. 자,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안주, 두 번째 안주가 탄생했습니다. 물회국수 갈게요. 역시 물회는 소면 추가 필수. 한국인 특징, 차가운 걸 먹지만 면을 들면 습관이 참 무서워. 보통 면 종류의 요리는 뜨거운 음식들이 많으니까 면을 들면 호호 부는 게 이게 습관이 돼 있어. 이게 뇌가 그걸 기억해서 나도 모르게 차가운 것도 이게 호호 불게 된다니까. 특히나 또 나 같은 이런 영상 찍으면서 드시는 분들 어쩔 수 없거든. 이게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맛있게 먹으려면 면을 들었을 때 그냥 먹으면 안 되잖아요. 싹 들어가지고 별로 뜨겁지도 않은 음식도 괜히 뜨겁게 먹어야 뭔가 더 맛있어. 그러니까 뜨거운 음식이라고 해볼게요. 아, 좀 더 잡아야 돼. 와. 이렇게 먹어야. 저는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는 제가 잘 먹는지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잘 먹는다는 게 뭐 맛있게 먹는다는 그런 느낌? 몰랐어요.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어, 되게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먹, 먹네요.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아, 아, 내가 맛있게 먹는 거였구나. 근데 그런 얘기 들으니까 제가 영상을, 내 영상을 봤을 때 내가 내 영상을 보면서 땡겨. 진짜 그때 맛있었던 거 그거 딱 와서 편집할 때 또 먹고 싶어. 새벽에 막 편집하고 그러는데 이거, 이거 그 시간에 먹으면 안 되거든. 그, 그걸 또 구할 데도 없어. 그 새벽에. 이 영상의 그 양자가 나 얄미워. 지 혼자 맛있게 먹으니까. 아, 멸치 맛있다 이거. 아, 한 덩이 여기다 넣을 걸 미역국에다가 딱 온 소면으로 먹어서도 좋았을 텐데. 철수. 아, 음식 잘하신다. 반찬이 진짜 다 맛있네. 이거 그 전라도의 맛은 아닌데 맛있어요. 서울 아니면 약간 충청도의 맛이야. 추워졌어. 따뜻한 미역국. 아까는 그냥 시원한 거 막 생맥이나 뭐 막 빙수, 물회 요런 거만 생각나더니 <laughs> 살짝 추워졌어. 이게 시원한 거 시원하게 시원한 거 먹으니까 뜨거운 게 땡기네.
간산 양자. 또 여러분들이 또 <laughs> 더운데 양자님 어, 너무 긴팔 입고 다니지 마세요. 반팔 뭐 나시 입고 다니세요. <laughs> 나시는 좀 너무하고 근데 너무 긴팔 너무 더워 보여요. 그런데 긴팔은 아니고 쿨토시입니다. 쿨토시. 제가 이거 토시를 끼는 이유는 우리 아시는 분들은 거-, 대부분 아실 텐데, 제가 사실 이거 끼는 이유는 그 타, 타, 팔에 타, 그 한쪽에 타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가리려고 지금 끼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착해 보이려고, 착해 보여서 이걸 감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거 끼고 가리는 게 아니라, 어, 뭐랄까, 어, 영상을 보면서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타투가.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보면서 좀 불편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불편한 점들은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가리자 해서 가리려고 토시를 이렇게 끼고 있는 겁니다. 네. 사실 지우고 싶습니다. 지우려고 알아보기도 했어요. 지울 수 있는 기회도 있었었는데 이 타투 지우는 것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거든요. 타투 하는 가격보다 거의 두세 배는 들어서 아무튼 무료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나한테 추천해준 사람이 야 이거 하지 마라, 그 지우는 거 하는 사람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워한다. 그리고 술을 거의 육 개월 동안 이게 다 상처가 아물 때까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제일 컸어요. 뭐야, 갑자기 비가 온다고 지금? 맑은 하늘에, 잠깐, 맑은 하늘에, 잠깐만. 갑자기 비가 쏟아, 뭐야, 또 그쳤어? 그쳤는데요? 근데 구름이 이게 쌩하고 지나갔나? 어, 그쳤네? 뻥 안 치고 불과 오 초 전까지 지금 막 내렸거든요? 아, 날씨 요상해. 이게 지구온난화 때문인가? 내 마음이 좀 그만 따뜻해야겠다. 내가 마음이 너무 따뜻하니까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네. 북극곰 살려내. 아, 저는 물에 밥을 거의 말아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은 잘 안 나요. 거의, 거의 안 말아 먹어본 것 같아요. 근데 물에 밥을 말아 먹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거의 뭐 이거는 뭐 지금 시원한 국밥 수준이네. 시원한 설렁탕 느낌이라 그럴까? 딱 국물이랑 고기랑 건더기만 먹다가 설렁탕에 소면 추가해서 먹다가 마지막에 밥 말아서 먹고 요런 느낌. 비주얼은 조금 거시기 한데 갈게요. 맛있네.
찬 국물에 밥을 우리가 거의 안 말잖아요. 그죠? 뭐 냉국이나 냉면에 밥 말고 이런 건 거의 없잖아요. 물에 밥 말아 먹고 그런 거 있어도. 근데 찬 국물에 이거 밥 마는 거 나쁘지 않네. 온도가 재밌어. 처음에는 따뜻했다가 갑자기 바로 딱 시원해지네. 뭔가 이게 차가운 국물에 밥 마는 거는 뜨거운 밥일수록 더 맛있겠다. 우리가 라면이나 뜨거운 국물에 밥 말 때는 찬밥이 더 맛있듯이. 역시 성향이 달라야 돼.
이거는 밥은 뜨거워야 되고 요건 차가워야 되고, 라면도 라면은 뜨거운데 찬밥을 마는 게 맛있잖아요.
사람도 그렇듯이 성향이 달라야 잘 맞아, 궁합이. 같으면 싸워. Cheers. 아, 또 비가 온다. 뭐야 갑자기. 오락가락 하는구만. 너도 내 정신 같구만. 아, 우산 안 갖고 왔는데. 사장님 갈게요. 계산할게요. 에, 어, 맛있네요.
가게 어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돼.
다음에 다음에 와서.
아, 그러면 안 돼.
아니야, 아니, 다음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다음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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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뭐 힘 있는 사람도 아니고, 아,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아이고, 또 다음에 와서 하나 또 찍어주고 그냥 한번 먹어.
제가 뭐, 아니, 이건, 예, 예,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아이, 안, 안 받으려고 했는데.
아, 무슨 소리예요.
맛있게 드셨어?
예, 진짜 맛있어. 아, 반찬도 진짜 맛있네요.
반찬도?
예, 반찬 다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오늘 반찬 그래도 줄 맛있는 거, 더, 더 맛있는 거 많어.
아, 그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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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또 먹어요? 네, 다음에 또 와요.
비가 이거는 꽤 온다, 꽤 와. 갈게요. 허, 여기도 우리 동네 맛집, 동네 파전. 어, 잠깐만, 아직 안 열었나? 비 오니까 땡 땡기네, 갑자기. 김치전에 딱 한 잔 먹고 갈까? 사장님, 아직 안 열었어요? 아, 네. 아직 멀었대요. 아니, 웃기다. 비가 또 금세 그쳤다고. 자, 이제 비 그쳐서 뭐 급하게 안 들어가도 되니까.
요 근처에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거든요. 다코야끼 집인데 조그맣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막 위스키나 이런 주류, 맥주 이런 것도 팔고.
여긴데, 잠깐만, 아직 안 연 것 같은데. 어, 불은 켜져 있는데. 그냥 집에 갈게요. <laughs>